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에 몰입도가 강함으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능란한 화술로 재물을 획득하고 외교 활동을 하거나 처의 덕을 볼 수 있습니다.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으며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공동 연구하고 공동 사업하고 중개업을 하거나 형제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가수는 중창단을 결성하여 명성을 얻고 노인도 소희라는 친구가 있으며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고 말년은 행복한 운입니다. 부동산 투기로 큰 재물을 만들고 마약 밀수로 큰 재물을 만들고 상관이 강하면서 재성이 있으면 대발할 수 있습니다. 술해가 만나 범인 잡는 수사관이나 역술인, 종교인, 수사, 의사, 교수에 관심을 갖고 첨단 산업이나 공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고 조상의 재산으로 분쟁을 겪거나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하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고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족을 다쳐 의식주 활동에 제약을 받거나 주색으로 불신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동료에게 돈을 빼앗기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할 수 있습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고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가난하고 재물 욕심으로 인하여 재앙을 당할 수 있고 관살이 없으면 도벽이 있으며 재산이 흩어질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월주가 상관이면 충고를 듣지 않으며 야당 기질이 있어 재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세금으로 벌금을 낼 수 있고 형사사건에 입건되거나 가난해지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어린이나 노인은 사경을 헤맬 수 있고 사업이 부도날 수 있습니다. 비견을 보면 누명을 쓰거나 노고가 많은 운입니다. 물리적으로 이득이 있어도 정신적으로 고생할 수 있고 상관이 강하면서 재성이 있으면 대발하나 재성이 없으면 부부가 해로하기 어렵거나 가난할 수도 있습니다. 술해가 천라이므로 매사불성이며 이혼이나 별거수를 겪거나 육친과 단절하거나 관재 구설을 겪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